다음은 팔을 달 텐데요. 팔은 얇기 때문에 솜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요. 끝에만 살짝 넣을게요. 너무 많이 넣으면은 팔이 또 볼록 올라오니까 살짝만 넣을게요. 조금만 넣어서 한 여기 삼분의 이 정도만 솜이 오도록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위쪽은 솜이 없도록 하는 게 더 나아요. 아니면 너무 볼록하니까. 여기가 총 여섯 코잖아요. 납작하게 접어서 바느질을 하는데요. 이렇게 납작하게 접어서 바느질 하는 거는 이렇게 해서 목 경계선에서 한 단 아래 요 라인에다가 바느질을 해줄 거거든요. 이렇게 딱 대고요. 뒤쪽부터 이렇게 바늘을 찔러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첫 번째 코죠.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번째 코고 얘가 빼뜨기예요. 빼뜨기를 제외하고 여섯 번째 코랑 첫 번째 코가 이렇게 같이 찔리도록 이렇게 바늘을 찔러 넣어 주시면 돼요. 됐죠? 그리고 다시 한 코, 몸통에서 한 코 앞쪽으로 전진을 해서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코랑 다섯 번째 코를 찔러 넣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실은 꾹꾹 잡아당겨 주세요. 이렇게 얘는 감침질이에요. 그냥 이번에는 세 번째 코랑 네 번째 코를 팔을 찔러 넣어 주시고요. 몸통 이렇게 해서 실을 뒤쪽으로 보내주세요. 엉덩이 쪽으로 실을 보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한쪽 팔이 달렸어요. 이 실은 일단 남겨두시고요. 반대쪽 팔을 달 거예요. 반대쪽 팔도 마찬가지로 뒤쪽에서부터 시작해요. 솜을 조금 집어넣고요. 끝에다가 솜을 조금 집어넣은 다음에 이렇게 반딱 접어서요. 뒤쪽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목 경계선에서 한 단 아래 요 라인에다가 바느질을 할 거예요. 음. 뒤쪽에서 앞쪽으로 한 코 찔러 넣고요. 여기는 첫 번째 코랑 여섯 번째 코를 한꺼번에 이렇게 찔러 주세요. 찔러서 이렇게 달아주시고요. 또 몸통에서 앞코 한, 한 칸 전진해서 음, 두 번째랑 다섯 번째 코를 찔러서 넣어 주시고요. 음, 마지막 세 번째랑 네 번째 코를 한꺼번에 찔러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왔던 구멍으로 들어가서 여기 반대쪽 실이 나와 있는 구멍으로 같은 구멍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같은 구멍으로 빼주시고요. 얘를 꼭 잡아당겨 주세요. 잡아당겨서 묶어주세요. 두 개를. 하나, 같은 구멍으로 꼭 나와야 돼요. 다른 구멍으로 나오면 안으로 같이 집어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묶어주시고, 너무 기니까 좀 잘라주시고요. 나머지 실은 안으로 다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핀셋 같은 걸로 넣어주시면 돼요. 핀셋이 어디 있더라? 아, 여기 있네요. 핀셋으로 이렇게 밀어서 넣어주시면은 깔끔하게 됐어요. 됐죠? 팔은 달렸어요. 이제 귀를 달아야 돼요. 귀 다는 방법도 어, 팔 다는 방법이랑 똑같이 이렇게 반 접어서 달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귀 위치가 되게 중요하죠. 라이언 비슷하게 하려면 우리 여기는 몇 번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서 음, 네 번째. 자, 여기 정수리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랑 다섯 번째 사이에다가 이렇게 가로로 찔러 주세요. 찔러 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오게 달 거거든요. 음? 너무 아래쪽인가? 귀 위치를 잘 맞춰야 돼요. 귀가 되게 중요해요. 귀 위치가. 이렇게 해서 얘도 여기 보면은 음, 첫 번째 코랑 첫 번째 코랑 빼뜨기를 제외하고 첫 번째 코랑 여기가 빼뜨기거든요. 얘는 잠시만요. 음, 음, 이게 첫 번째 코예요. 첫 번째 코고 여기가 빼뜨기니까 빼뜨기를 제외하고 첫 번째 코랑 여덟 번째 코가 이렇게 같이 찔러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빼뜨기는 통과하는 거예요. 빼뜨기는 그냥 제외하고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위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옆선 따라서 한 칸 사선으로 내려가요. 내려가서 다시 그 다음 코들 두 개를 같이 잡고요. 이렇게 해서 또 한 칸 아래쪽으로 내려가요. 이렇게 잡고요. 또 한 칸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귀를 달아주시면 돼요. 옆선에. 얘도 마찬가지로 끝나고 나서는 뒤쪽으로 실을 이렇게 빼주세요. 잠시 대기하고 있어요. 자, 나머지 귀를 달아 볼게요. 여기 같은 라인에서 이렇게 가야겠죠. 옆선쯤에, 여기가 옆선쯤이죠. 너무 앞쪽인가요? 살짝 뒤로 갈게요. 이렇게 해서 코를 찔러 넣어 주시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접은 상태에서 빼뜨기를 제외하고 첫 번째 코랑 여덟 번째 코를 한꺼번에 찔러서 이렇게 찔러 넣어 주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한 칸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달아주세요. 지금 솜이 삐져나오는 거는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또 한 칸 아래로 내려가서 이렇게 음. 또 한 칸 아래로 내려가서 이렇게 마지막까지 이렇게 해주시고요. 뒤쪽에, 뒤쪽으로 가서 같은 구멍으로 나와서요. 얘도 팔이랑 같은 방법으로 꼭 잡아당겨서 묶어주시면 돼요. 자, 꼭 하나, 둘, 묶은 다음에 잘라주시고요. 남는 거는 안으로 넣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됐어요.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보세요. 귀 위치는 하나, 둘, 셋, 넷, 오 단에서 오, 육, 칠 단에다가 걸쳐서 이렇게 반 접어서 달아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 위치 잘 보세요. 이렇게 여기까지 했어요. 이제 눈, 코, 입만 해주면 돼요.